안녕하세요. 오늘은 편백나무 느낌의 우드톤 스크린 루버에 설치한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스크린 루버는 장점이 많은 내외장재인데요. 그런 스크린 루버의 활용성을 간단히 이야기해보자면 노출 천정에 적합하고 통풍 및 환기성이 우수합니다. 당연히 디자인적 요소로 건물 내부와 외부에 모두 적용이 가능한 우수한 내외장재입니다. 그런 스크린 루버에도 단점이 있다면 조명 설치가 쉽지 않다는 점을 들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라인 조명은 스크린 루버에 적용할 방법을 만들어 봤습니다. 브라켓을 적용한 루버 라인 조명인데요. 루버의 특성에 맞도록 설치도 가능하며 이미 만들어진 루버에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열린 루버와 닫힌 루버에 모두 적용이 가능한 효율적인 브라켓 제작 방식이므로 스크린 루버가 설치된 어떤 공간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스크린 루버에 설치한 루버 라인 조명 함께 확인해 보시죠. 어떤 공간이라도 예술로 만들어주는 라인 조명. 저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